스드메에 많은 돈을 쓰고 싶지 않다.
얘기를 잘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걸 따지는 애들이 이상한 애들인 거야.
그리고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돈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왜 따져, 그거를? 음.
어, 그, 그게 가장 좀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은. 근데 그거를 따로 알아보잖아? 그럼 훨씬 싸게 할 수 있어. 어, 그런 건 여러분들이 안 하시면 돈을 훨씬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웨딩 플래너를 쓰는 게 개인적으로 예약하는 것보다 더 싸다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음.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싸긴 싸요, 확실히.
음.
묶어서 업체로 계약하는 업체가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업체를 비교할 게 아니라 플래너를 비교하는 게 가장 중요한 듯? 나랑 맞아야 돼. 남편 될 사람보다 어떻게든 가장 많이 얘기하는 분일 테니까.
음. 플래너 끼고 했어?
네.
음.
저는 딱 가자마자 최소한의 비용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스드메에 많은 돈을 쓰고 싶지 않다. 그렇게 플랜을 짜주셨어요. 뭐 이렇게 권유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 여자들이 막 일생에 한 번이다라고 해서 뭔가 이게 로망이라던가 결혼을 하게 되면은 뭔가 다 꿈꾸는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는 어,
음. 음. 음, 음. 난 이걸 꼭 얘기해주고 싶어. 여러분, 스튜디오는 성형외과가 아닙니다.
<laughs> 아, 절
그리고 메이크업 샵은 성형외과가 아닙니다.
아니, 아, 몸보정은 해줘요. 그러니까 살 안 빼도 돼요. 차라리 시술을 받고 가는 게 나아. 그치?
어!
내가 예뻐 보이려면은.
어!
몸보정은 무조건 해주기 때문에 스튜디오에서 무리한 다이어트 해오지 말라고 해요. 어차피 길게 해주고 날씬하게 해주는 건 그들이 해주고, 그리고 요즘에는 그냥 원본 받아서 수정만 해주는 업체 되게 많아요.
응. 맞아.
어, 그러면 눈, 코, 입, 얼굴 여기 다 해줘. 어.
그리고 메이크업은 본인들이 뭐 그렇게 메이크업을 받는다고 해서 백팔십 도 달라질 것이다 라는 생각 버려야 돼. 그리고 원하는 것, 나는 평소에 메이크업 스타일이 이렇게 해요 라고 딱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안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놓고 나중에 어디가 마음에 안 들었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얘기를 잘할 수 있어야 돼.
그 사람들도 짬밥이라는 게 있는데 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난다긴다 하는 청담샵을 가시잖아요.
그래.
대부분의 사람들은.
맞아.
어, 수도권에서 결혼하시면은. 그러면 진짜 거기에서 살아남으려면 수많은 연예인과 수많은 방송인들을 했기 때문에 실력 있는 분들이거든.
맞아. 맞아.
살아남은 분들인. 그래서 어느 샵이 더 좋네 안 좋네는 정말 개인차여서 그냥 나와 맞는 샵을 찾는 게 좋은데, 나 스튜디오 때 화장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했는데 본식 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컴플레인 거는 사람들 많다고 들었어.
어. 어, 맞아. 어, 그러면 그때처럼 해주세요 하면 돼.
그러면 안 돼.
본인이 마음에 들고 싶으면.
어, 그냥 나는 진하게 가주세요.
어, 어, 나 스튜디오 때처럼 해주세요.
약간 여기 막 <laughs> 여기 턱 다 날려주시고요.
막. 어.
근데 이거는 솔직히 스드메는 남자가 원하는 건 거의 없어.
응. 맞아.
그냥 다 여자가 자기 스타일을 원하는 거지.
응.
정해진 그런 명언이 있는데 웃음은 보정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웃는 연습을 미친 듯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응. 맞아. 어.
근데 진짜 못 웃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특히 남자들.
어. 근데 나는 남편이 더 잘 나왔어. 는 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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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의 주안점은 이거였습니다. 뭐 배경 이런 거 많이 상관없이 색감만 얘기를 해드렸고 나중에 자료 사진 제출할게요.
음, 음.
저는 그냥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제 select이 문제야. select할 때 미친 듯이 바가지를 씌우죠.
아, 음,
인생에 다들 한 번뿐이니까 스튜디오의 경우 가서 select을 하잖아.
음,
근데 기본이 삼십 장인가? select을 하러 갔는데 아 괜찮다라는 사진이 너무 많은 거야, 생각보다.
음. 어.
이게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일 거야.
음.
근데 그 장당의 가격이 겁나 비싸요.
얼만데?
한 장당 삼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음, 한참 한심한데?
추가하는데 기본적으로 앨범을 주는데 그게 이십 장인가 삼십 장밖에 안 돼요.
응.
근데 컷 수는 한 이천 컷? 삼천 컷 이렇게 되니까 딱 같은 배경이어도 포즈 바꿔서 막 세네 개를 찍다 보니까 아, 이것도 마음에 드는 것 같고 나도 마음에 드는 것 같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음, 음,
그 고르는 걸 내가 욕심을 버리기가 사실은 나도 욕심을 버릴 줄 알았는데 욕심을 안 버리고 고르게 되더라고요.
음,
나도 모르게 고르다 보니까 거의 뭐 백과사전만큼 고르게 되고 그 원본 사진료가 또 따로예요.
음. 아,
한 사십만 원 내외로. 일단 그래서 스드메에 포함되는 가격은 그냥 촬영료만 포함이 되는 거고 촬영에 기본 이십 장 정도?
음, 음,
어 그리고 원본 사진을 원한다 라고 하면 무조건 돈이 들어요. 근데 그거 안 원하는 사람이 어딨어.
음.
내가 추가로 못 뽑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그거는 무조건 돈이 든다 보셔야 되고, 그리고 액자가 기본으로 하나 정도 주는데 우리 엄마 결혼식 때나 볼 법한 액자 있잖아요.
맞아. 음, 음.
완전 기본. 제가 좀 아 실수했구나 라고 하는 건 아크릴로 다 만들자. 때 안 타고 그냥 물로 닦고 걸레로 닦아도 흠 안 나는 거.
어.
그게 한 칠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
와?
근데 그거를 따로 알아보잖아? 그럼 훨씬 싸게 할 수 있어요.
어, 그래, 원본 파일 받았잖아. 어, 어.
어어, 이 생각을 못 한 거야, 그 당시에.
아, 이건 꿀팁이다.
어.
어,
그래가지고 결제할 때 백 얼마를 더 결제한 거지. 그, 그게 가장 좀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은. 솔직히 원본 사진 있으면 나중에 그런 출력 나중에 해도 되잖아.
맞아.
그때 약간 이성을 잃었던 것 같아, 내가. 어, 그 select을 할 때.
음,
아, 뭔가 다 마음에 들고 뭔가 다 고르고 싶다. 한 권으로 뭔가 만들고 싶다. 요런 뭔가 귀신이 씌었나.
음,
그때 생각 없이 좀 돈을 많이 썼어.
음.
어, 그런 건 여러분들이 안 하시면 돈을 훨씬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그리고 드레스 남았네?
드레스. 드레스도 기본 포함하고 내가 뭐, 아, 고급 라인 보실래요? 이렇게 얘기해요. 비용이 더 추가되는 건데 보면 마음이 달라지긴 달라질 정도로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저는 신경을 나 춤춰야 돼가지고 드레스 신경 거의 안 썼어요.
응,
뭔가 결혼식장을 뭔가 다 새까맣고 되게 심플한 걸 원하신다면 조금 화려한 드레스도 괜찮은 거고, 막 꽃, 막 꽃장수 화려하고 막 되게 밝은 그런 예식장을 원하시는 거고, 오히려 조금 더 심플하게 가시는 게 훨씬 더 예쁠 것 같고, 약간 어, 온전히 나를 위한, 여자만을 위한 거기는 하니까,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셔야죠.
응. 맞아. 막 꼭 예쁘고 막, 어, 응, 응, 맞아?
어, 근데 너무 비싼 드레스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베라왕 드레스여서 뭐 이런 거 나만 아는 거잖아.
어, 어.
솔직히 우리 일반적으로 저 드레스를 딱 입었을 때, 아, 저게 어떤 디자이너의 드레스가 이런 거 잘 모르잖아.
그래.
어, 그리고,
그러니까 그걸 따지는 애들이 이상한 애들인 거야. 왜 따져, 그거를?
어, 그러니까 그런 거에 돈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그리고 드레스 요즘에 두 벌 고르는 게 약간 그 유행?
이부. 어, 어, 어.
연회장. 어, 어, 연회장 이제 인사하러 갈 때 한복 안 입고 드레스 입는 거 저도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음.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거 빌리는데 한 오륙십 드니까.
어.
그러니까 자기 만족이기는 한데, 아, 나는 그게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 한복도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아요. 그래서 드레스를 많이 고르시더라고.
음.
한복을 평생 안 입을 거니까 뭐 옛날처럼 명절 때마다 며느리가 입고 이러지 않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한복을 종로에 그 완전 한복만 전문으로 하는 그쪽이 있어요. 웨딩이랑 이런 거.
음.
거기서 두 벌에 삼십만 원?
어, 샀어, 그냥.
네네네. 그냥 삼십만 원.
아.
요즘은 빌리는 것도 삼십만 원이에요.
아, 진짜요?
예. 어머니 거 빌리는 거 삼십만 원 정도 해요. 어머니, 아버지, 혼주 거.
아.
근데 그러느니 그냥 갖는 게 낫잖아.
음.
내가 어차피 내 건데. 그리고 뭐 어른들은 명절 때라던가 어떤 집안의 행사 때 입으실 수도 있고 하니까.
음, 음.
그래서 두 벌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해서 그냥 사서 그냥 한복 입었어요. 어.
그냥 차라리 여행에 돈을 더 쓰자. 신혼여행에 돈을 더 쓰고, 맛있는 거 먹는데 돈을 더 쓰고, 내가 행복하게 사는데 돈을 더 쓰고, 차라리 그 돈 갖고 나중에 뭐 다른 거라도 하나 더 사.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자, 와, 이제 스드메 끝났나?
휴.
남편 예복 얘기 안 했어요.
남편 예복?
아, 아, 턱시도.
완전 중요해. 아,
아, 근데 그 드레스에서 빌려주는데? 여자 거 드레스 빌리면 남자 건 기본으로 빌려주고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아,
그러면 그 돈도 완전 세이브할 수 있는 거고, 사실은 남자가 색깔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잖아.
맞아.
남자는 기본 블랙이잖아. 그렇다고 네이비 입는 사람 없단 말이야.
어, 잘 없죠.
그렇잖아요. 어, 거의 없어요.
어,
저희 남편은 그냥 기성복 있잖아요. 아울렛 가가지고 웨딩 수트 같은 것도 요즘에 팔아요. 그럼 이십만 원 내외로 완전 그 시대 트렌드에 맞는 양복 한 벌 멋지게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남편은 수트를 입는 직업이 또 아니잖아요.
맞아.
예, 그거 잘 입고 다녀요. 결혼식 때도 입고 뭐 장례식 때도 입고, 어, 그렇게 그냥 양복은 그거 하나로. 일단 그리고 결혼식 의상은 신축성이 거의 없어서 거기에 돈 들이는 거 완전 비추.
맞아. 웨딩 수트. 음, 요거 되게 좋다.
어어어어.
어,
그런데 팔아. 요즘에 기성복들도 가성비 좋게 아울렛으로 가세요 꼭.
음, 아울렛 가기.
어, 아울렛.
어, 음.
일반 매장 말고. 음.
자, 우리 약간 근데 그래도 된장 음, 이런 스타일은 아니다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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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아유.
어, 가성비.
근데 또 여행 이런 거 얘기하면 거기 꼭 가.
어, 가, 어, 가, 먹어, 써.
막 돈 써!
<laughs> 그렇게 될 거야.
이러면 또, 어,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어, 어, 기다려.
돼. 어, 우리들은, 우리라고 다 이렇게 후려치지 않는단다.
아, 어, 그런 거 돈 아까워하고.
음, 맞아.
음.
어, 돈 아깝지. 안 입는데.
아깝지. 그래. 한 번 쓸 건데.
맞아. 또,